네, 안녕하세요. 인규 키즈입니다.
안녕하세요. 이인창 푸드토입니다.
오늘은요, 인창 푸드토이씨랑 같이 이 악어 이빨 악어 룰렛 게임을 할 건데요.
악어룰렛.
자, 이제 게임을 시작하겠습니다. 인창 푸드
먼저 가, 순서를 정하기 위해 가위바위보를 하겠습니다.
안 내면 가위바위보!
가위진 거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가위바위보! 아, 저거 졌군요.
아, 저가 이겼습니다. 네, 그러면 이, 이번에 이, 먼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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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인규 씨부터, 이인규 키즈토이 씨부터.
이번엔 진 사람부터 합시다.
와, 안 걸렸어요. 다음은 저죠? 어떻게 될지 고민되네요. 와, 안 됐다. 아, 벌칙!
아, 뭐 할까요?
벌칙, 벌칙, 벌칙 수행, 벌칙 수행, 벌칙 수행.
근데 때리.
딱밥 맞기. 이건 너무 약한데.
아이.
어, 눈 가리고 하기.
아, <laughs> 어이? 뭐야?
눈 가리고 하기. 이 상태로 수행하겠습니다.
왜 뭐야?
여러분 보이시죠?
뭐야? 뭐야?
자, 그러면 이 상태로 수행해 보겠습니다. 자,
이봐요! 인천 푸드토시. 이거 비겁한 거 아니에요?
해보십시오. 네, 벌칙 수행을 지금 하고 있는데요. 안 걸렸어요.
벌칙 풀렸어요.
안 풀렸어요.
아, 비겁해요.
끝날 때까지 계속 하는 거예요. 만약에 저가 물리면요, 이걸 저한테 물려주셔도 괜찮아요.
<laughs> 이제 저예요?
저, 저 아직 안 했어요. 네, 저도 안 걸렸고요. 보지 마세요. 어딜 봐요. 저거요. 저죠? 다음은? 다음! 네, 다음 저입니다. 그냥 걸리는 대로 마음대로 가는군요.
응? 벌써 다 했어요?
아, 제가 걸렸습니다. 아, 제가 벌칙 수행했네요.
<laughs> 벌칙 수행하세요.
저 얼굴 좀 보여주실래요? 영상으로 좀? 사람들에게. 안녕하세요. 이인창 입니다. 네, 그러면 이제 뭐, 지, 버, 지금부터 다시, 잠깐만요. 네, 지금부터 지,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지금부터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이번엔 저가 졌으니까 제가 먼저 할게요.
먼저 하세요.
안 걸렸다. 됐다. 이인규 씨?
네?
이번에도 이, 이번엔 이인규 씨가 걸리면 또 이거 해야 돼요.
어, 걸렸죠?
아니요, 조금요.
걸렸죠?
아주 조금, 아주 조금밖에 안 걸렸.
걸렸죠? 아이, 걸렸죠? 걸렸죠?
안 걸렸어!
걸렸죠? 걸렸죠?
안 걸렸어! 안 걸렸어!
걸렸죠?
안 걸렸어! 안 걸렸어요!
와, 벌, 벌칙, 여, 이거 영상이에요!
안 걸, 안 걸렸다니까? 나 안 걸렸다니까.
걸렸죠?
마지막 한 개요. 하세요.
아씨.
뭐야? 안 되는데요?
이건 무승부입니다. 저 벌칙 안 수행이에요. 벌칙 수행 끝. 자, 다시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번엔 또 다시 가위바위보를 정하죠. 아, 안 내면 진 거, 여기다 대세요. 안 내면 진다, 가위바위보. 또 제가 이겼습니다. 진 사람 먼저 무조건 하는 거죠. 아씨. 제가 이, 제갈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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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안 돼!
아. <laughs>
띠라리, 띠라리. 어. 아, 잡혔다. 잡았다, 요놈. 이번엔 그게 아니에요.
아, 빨리, 빨리, 그럼요.
이번엔 그거 아니에요.
가방을 얼굴에 뒤집어 쓰는 거예요?
아니요.
그럼요. 뭐예요? 뭐 하는 건데 물건을 이렇게 많이 써요?
아, 잠깐만요.
아, 뭐예요? 얘기해요.
잠깐만요. 제가요, 벌칙을 수행하고 알려드릴게요.
이거 어디에 쓰는 거예요?
인천교회.
왜 두 장이에요?
제가요, 이분한테 벌칙을 수행하겠습니다. 진짜 제가 이, 이, 이 순간을 계속 기다려왔어요. 진짜. 꼭 이 사람한테 벌칙을 수행해야 합니다.
음...
제가 가방에서 물건 빼는 이유는 시청자분들이 다 아실 거예요. 네. 이 비즈까지 빼겠습니다.
비즈는 왜 빼요?
자, 얼굴을 대십시오!
음...
드디어 벌칙 수행 시간이 돌아왔습니다. 잠시만요. 자, 됐습니다. 자, 얼굴을 대십시오!
뭐예요? <laughs> 아까 안 노는 거 맞네. 뭐야? 모자야? 아! 아! 해봐요! 이건 반칙이야! 어, 어, 아, 아, 뭐야?
<laughs> 일어나세요.
아! 야! 야! 어딨어? 저가.
손까지 집어넣으셔야 돼요.
음,
손까지 집어넣으셔야 돼요. 됐어요. 자, 이 상태로,
이 자식아. 야! 야, 이리 와봐.
이 상태로,
뭐 인상게 다 있어!
자, 보십시오. 가방을 뒤집어 썼습니다.
야, 어딨어? 이제 나지?
됐어, 해.
네, 하겠습니다. 하세요. 아! 저, 저, 저 이거 안 들어가요.
아야.
저 이거 안 들어가요.
아이씨, 아, 답답했는데.
저, 저, 저 그냥 머리에만 쓸게요. 전 안 들어가요, 진짜.
지금
이것이 제 모습입니다. 어떠신가요?
할배 목소리.
잘생겼죠? 어떠신가요? 저는 할배입니다.
어차피, 어차피 이거 올리면 좋아요 못 받아요.
<laughs> 자, 시작하겠습니다. 아. 와타시 것도 기시구 것도 저보다 하겠습니다.
자, 합시다. 자부터요. 됐어요. 얼마예요?
What the fuck! 이건 무승부입니다. 아싸, 무승부니까 나 이것도 안 해야지.
뭐야, 이 사람.
잠시만요. 네, 오늘 했던 게임 재밌었나요? 다음엔 저희가 더 재밌는 보드게임으로 찾아올게요. 그러면 안녕!